오케이. 보자. 아, 망고! 와, 맛있지! 아, 만두도 맛있어! 난, 그래도, 망고가 아니야! 망두도 아니라 망고지! <laughs> 시장 좀 특이해요, 제가. 몇 가지 빼면. 오! 딱 절반인데? 에이. 아야, 아! 아! 아, 됐다, 으, 으. 오! 날 먹을 수 없어. 아, 좆됐다. 싸발. 1분 28초 만에 와. We never cry. 으아, 으아. Sleep back down, my sleep. 자, 과연 무슨 음식일까요? 국수. 아, 근데 국수만 있네. 아, 시저 샐러드? 이럴 바엔 차라리 국수가 낫지. China. China. 미국. 아, 들어가자. 오! Hello, hello, one day do fun, time, fun time, hello, one day fun time, fun time, hello, one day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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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un time. 오!
동성 칼날보다는 클래식 칼날이 낫지. 먹을까 말까. 모자! 클래식 칼날 들어가자! 엘로트 맛있지. 이게 뭐야? 고구마야? 아, 옥수수 이거? 아, 당연히 옥수수. 아, 이 가 있었네. 키우기 땅 가자. We never cry. Sprunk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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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is Sprunki, Sprunki. 엘로트. Get out. 어? 씨. 하! 야야야, 야, 어. We never cry. 한 명 죽였고, 한 명 죽였고. 아우! 한 명 죽였어! 에? 나 한 명 죽였잖아! 야! 아씨! 그래도 711. 289만 모으자. 289만 모으면 돼! 제발! 그러면은 총 4번 더 승리해야 돼. 오, 케밥. 연어 싫어. 야, 연어 싫어. 아, 연어 싫어한다. 아, 너무 먹음직스러워. 와. 와, 진짜 맛있겠다. 와, 이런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영국식. 안 비슷했다면 좋아요 눌러주라. 스피드 포스. <laughs> 근데 이때 왜 스피드 포션이 나오냐고. 아니 지금 이거 이기고 있는 상황인데. 죽어라. 야! 아이씨. 나 좀 킬 좀 하자. 아, 일단 이겼으니까 해피타임. 아니, 왜? 아, 그래.
아, 브루세타. 파프로바? 오, 맛있어 보인다, 이거? 디저트 티니핑 파프로바 핑캐치! 바로 호주로 갈 거고. 아이, 뭐야, 이미 와있죠. 이탈리아 손절해볼 거고. 바로 호주로 간다. We never cry. 오! 야, 이 왜 육보석이야, 이게. 만장일치 대박. 오. 4, 3, 2, 1. 오. 오케이. 팝콘 맛있어! 저 단계 푸딩 맞냐? 저게 푸딩이야? 팝콘이지! 아, 팝콘이죠! 아, 너무 좋아. 아, 너무 좋아. 저 땅에 푸딩 맞냐? 저 빵이지, 그냥. 푸딩이냐? 오! 747보석. 언제 다 모으냐, 유유유유. 언제 다 모아, 이걸. 5777! 그 다음 이긴다고? 고마워. I love it. 글로벌. 아, 스티키 맛있지. 멋있, 아이, 국수. China. 아, China. 짱깨긴 하지만 일단 음식은 좋아. 오, 역시 777이 말. 죽어.
뭐야? 껌이잖아. 쌍 807보석이거든요. 대충 진짜 많이 모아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 200보석 가자. 14번인가? 아, 14번. 씨. 버터치킨, 아, 맛있어. 아, 이것도 맛있어. 이리야. 치킨은 만두를 이긴다! 아, 치킨 베베. 어려 걔들 맛있지. 잠깐만. 왜 내가 여기지? 그럼. 아! 아! 내 잠만 잘못했어. 야, 잘못했어. 야, 씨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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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퀘스트. 뭐라는 거야, 이거. 20분? 20분 동안 하라고, 내가? 오케이. 영상은 20분짜리입니다. 씨발. 가자. 오호. 아, 연어 싫어. 쿠키 좋아! 구운 연어 좋아하는 사람은 미안합니다. 미안해요, 응감. 제가 쿠키를 좋아하니까. 크. 킥. 11분 경과. 과연. 호! <laughs> 야, 만장일치 대박! 내가 연어 좋아했으면 큰일 날 뻔했네. 아, 연어 손절! 연어 좋아하는, 구운 연어 좋아하는 사람은 죄송합니다. 아, 일단 심리했으니 뭐 됐다 뭐. Speak of 하머스. 하머스가 뭐야? 얘들은 또 뭐야? 비주얼 차로는, 아, 이거 겁나 느끼할 것 같아. 김치 없이 못 먹어. 스비고파. 고파라고? 아이씨! <coughs> 왜 내가 중간이지?
오! Nice! 아하하! 역시 느끼한 거 못 참아. 느끼한 거 못 참아. 나나나나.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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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느끼한 거 못 참아. 나나나나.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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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나나나나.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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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오케이. 140만 더 모으면 되겠다. 아! 140이나 더 모아야 돼. 아, 진짜. 빡친다. 13분 경과. 뭐냐? 뭐냐? 아, 도넛! 미국 경찰들이 관장한다는 도넛. 아, 나 겁나 좋아. 저 팬케이크냐? 에이스냐? 아, 치즈 녹인 거야? 저기 떨어지는 거 뭐 시럽이냐? 아니, 녹아서 떨어진 거야? 도넛은 근본이요. 아, 이렇게 하지 말라니까. 다들 왜 이렇게 취향이 똑같아? 응? 나 좀 클래식 검 좀 사자. 응? 클래식 하려나. 자, 들어가자. 아, 스파게티! 생버섯? 아이, 생버섯 뭔데? 스파게티 볼로나제지. 스파게티는 알겠네. 볼로나제가 뭔데 싶더가. 생버섯 할 바엔, 생버섯 버섯, 생버섯 먹을 바엔, 아, 스파게티지. 버섯 고른 사람 진짜 취향 특이한 사람이다. 진짜 취향 특이하네. 진짜 취향 특이하다. 아, 사무라이 진짜 취향 엄청 특이하네. 와! 아, 드디어! 아!
장착됨. 아, 드디어 크래쉬 개꿀지. 아, 나이스. 어머, 4원, 와. 마게티, 아, 겁나 맛있지. 아, 스파게티지. 스파게티 소스에 바게트 찍어 먹으면, 와, 맛있는데. 그의 메인은 스파게티요. 스파게티 급식에 나오면 폭식 해야 돼. 이거 못 먹는 순간 바로 한 달이요. 바로 간다. 진짜 취향 특이하네, 저 분홍색. 저 분홍색 진짜 취향 특이하다, 와. 취향 올려? 당장, 나 잘못 눌렀어. 야, 근데 왜 이렇게 빨라지냐? 체력 좋아지는 건가? 야, 원피스. 야씨. 프랑스, 바게트, 독일, 소시지, 이탈리아, 피자, 스위스, 퐁듀, 영국, 하기스, 스페인, 추러스, 그리스, 무사카, 체코는 꿀레뇨, 네덜란드, 비터발렌, 러시아, 보르시. 아, 스파게티야, 슈퍼더퍼! 가락사까! 클래식검. 아, 얘 진짜 특이하다. 빌싸, 아, 빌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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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취향 특이하구만. 얘 얼굴이 없어. 아! 주루. 아니, 두리안은 누가 먹어? 두리안 좋아하는 사람, 어느도 엄마한테는 미안하지만, 저 냄새나고 김 잡은 냄새나는 그런 게 좀, 당연히 영국식 아침 신자지. 아무리 저 빌싸 그런 녀석이 있다 해도 두리안이랑 영국식 아침 식사는 못 이겨. 아, 봐봐, 빌싸. 진짜 쟤도 특이하다. 아니, 진짜 쟤도 특이해. 와. 이년아봐. 아니, 뭐. 이네브그라이. 오케이. 오. 퀘스트. 오케이.
아, 쏘가리타가 뭔데? 아, 소세지! 내 말이야, 잘못이야! 아, 소세지. 아, 개좋지. 캠핑 갈 때 거기에, 응? 소세지에 상추, 쌈장, 그리고 참기름 딱 발라서 먹으면 감탄사가 절로 나와. 진짜 쟤는 특이하다. 와, 씨. 쟤는 진짜 특이하다. 와. 우와. 아니, 왜 날 안 죽여주는데? 아, 스폰 오빠. 아, 자꾸, 아니, 진짜, 아, 엉덩이 치지 마세요. 씨. 아, 이것만 하고 간다. 뭐요? 페타치즈? 아, 쇠고기? 야, 치즈 꺼져, 씨. 고기는 세종대왕님도 좋아하는 음식이요. 아, 당연히 쇠고기. 아무리 프랑스 음식이 맛 없다 해도 쇠고기, 불고기는 쇠고기는 언제나 맛있는 요리야. 진짜 쟤네들 취향 뭐냐. 와, 다이어트. 오씨. 야, 좋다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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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개구디, 개구디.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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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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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Yes! Yes! 짝. 오케이, 맞췄어! Yes! Yes! 맞췄다! 허허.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다들 바이바이!